그 제가 느끼는 것 이제 하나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 우리 택배 노동자들은 이제 특수고용 노동자라서 어, 일반적인 노동자와 달리 더 열악한 조건에서 어, 더 힘들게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어, 잘 준비해서 어, 작은 것이라도 꼭 이기는 싸움을 만들어 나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 우리한테는. 노동자는 가진 게 없기 때문에 한 번 지면은 어, 정말 모든 걸 다 빼앗긴다. 어, 그리고 잘 싸워야 얻는 것은 작지만 늘 싸울 때마다 이김으로써 그것이 크게 만드는 어, 이런 지혜가 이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돌아보면 어, 우리 이제 택배 노동자들이 그 당시에 이제 노동자로 어, 사, 세상에 이제 알려졌던 계기는 어, 박종태 열사의 죽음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다. 근데 이 박종태 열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당시의 요구는 수수료 인상 삼십 원이었어요. 만약에 박종태 열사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과연 그 투쟁이 이겼겠는가? 저는 어, 이기기 어려웠을 것이다. 어, 우리 박종태 열사의 목숨과 바꾼 어, 투쟁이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노동조합을 만드는 과정에서 어, 저를 비롯한 어, 여덟 명의 동지들이 해고가 됐었어요. 어, 이들이 해고되지 않고 우리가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었을까? 그 이 해고를 안고 우리는 노조를 시작을 했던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 뭐 분당의 그 해고투쟁, 그 다음에 어 경주의 이진성 동지 해고투쟁, 수많은 해고투쟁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늘 승리를 했는데 어 상당히 힘겨웠습니다. 모든 노동조합의 힘을 다 집중을 시켜야 됐고 결국에 이기긴 했죠. 근데 이러한 성과들이 모아져서 지금 생활물류법 안에 계약해지를 함부로 할 수 없게 만들어내고 그 누구도 하기 어려운 어, 회사의 정책을 전환시키는 문제, 어, 정부, 정부가 어, 뒷짐지고 있는 어, 사회적 합의에 대해서 이것을 다시금 어, 재논의하게 만들어낸 동력을 우리의 투쟁으로 만들어냈는데 어, 온전히 누구 하나 다치지 않고 우리 조합원들의 단결된 힘으로 만들어냈다. 어, 이것이 우리가 전진해온 과정 아니었나. 그리고 어, 지금 육십오 일 동안 어, 싸우는 과정에서 우리 조합원들의 일상이 상당히 많이 망가져 버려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 천팔백 명으로 싸웠는데 조직이 더 늘어나서 한 삼천 명만 넘어선다 하더라도 과연 우리가 일상이 망가지면서 싸워야 될 정도겠는가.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가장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는 어, 우리의 일상을 복구하는 것, 당장에는 이런 것이지만 어, 또 하나는 어, 그 씨제이가 엄두도 못 내도록 우리가 조직을 확대해서 삼천 명 고지를 넘어서는 것. 우리가 결심하면 어, 실제로 씨제이 대한통운 근로조건을 언제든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전환점을 우리가 만드, 에 지금 서 있는 거다. 어, 그래서 많이들 어렵지만 어, 더 큰 결심을 해서 조직을 더 늘려서 어, 더 큰 것을 만들어가는 어, 그런 노동조합이 같이, 노동조합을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